와, 오늘 이렇게 좋은 곳에 또 아주 좋은 분을 모셨습니다.
장소가 너무 좋습니다. view가 뭐 다 했네요, 그죠?
여기 어떤 데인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여기요?
독립생활, 전 세계 어디서든 주거를 구독하는 서비스를 만드는 플랫폼 회사가 독립생활이고, 저희 서울벤처포럼 멤버기도 하고 저희 제자거든요.
그리고 여기 기업 가치를 얼마까지 만들어 주셨죠?
Pre-value, post value가 이백사십억까지였으니까 다음 라운드는 삼백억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은 들어져요.
다음 라운드라면 오, 올해 안에 그렇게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올해 안에.
들으셨죠? 그 교수님께서 여기 독립생활을 제로부터 이백사십억까지 올리시고 이제 삼백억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제로부터
또 오늘 만나게 될 저희 기업은 교수님이 또 더 키워주시겠죠? 그래, 예.
저희도 그렇게.
비투씨로 가면은 엄청 커지겠죠.
엄청난 포텐셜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라고 합니다. 오늘 스카이코드의 대표님과 씨티오 두 분을 모셨습니다.
후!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민국의 학습 관리를 책임지고 있는 스카이코드 대표 이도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스카이코드의 씨티오 박세현입니다.
너무 간단한데?
너무 간단한데.
다 해주셔서. <laughs>
아.
저희 스카이코드는 일단은 에듀테크 기업이고요.
네.
공부는 배우는 것과 익히는 이 두 가지 학과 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지금 현존하고 있는 대부분의 에듀테크 기업이 다 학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어요. 저희는 그 모든 아이들이 배우는 학을 관리해주는 습 관리 프로그램으로 이제 아이들의 학습의 성장과 그 다음에 아이들의 이제 목표의 성장을 함께 이루고자 하는 그런 습 관리 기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 한마디로 말하면 공부하는 습관을 들여주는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어, 그렇죠. 간단하게 습 관리도 있지만 아이들이 목표한 거를 이제 성취할 수 있게끔 그러한 일련의 학습의 과정을 관리해주고 그 다음에 코칭해주고 그 다음에 저희가 피드백해주고 이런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학원을 간다. 우리 아이들이 학원 가서 공부를 열심히 하겠죠? 최소한 갔다 오면 복습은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복습에 대한 부분들을 엄마 아빠가 컨트롤하기 굉장히 어렵고 본인 스스로도 통제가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 그래서 본인이 예습과 복습 그리고 배운 내용들을 잘 익힐 수 있도록 목표와 시간을 정해놓고 이거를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이거를 잘 관리할 수 있는 솔루션을 만들었어요. 어, 없던 솔루션이에요. 그래서
아, 그럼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곳에는 경쟁자가 아예 없으신 건가요?
지금 습만 관련해서 이런 거를 이제 직접 어, 아이들의 계획을 이제 세워주고 계획 세운 거를 이제 모니터링 해주고 트래킹해서 이제 추적 관리하면서 아이들의 성취율도 관리를 해주고 아이들한테 피드백을 해주면서 이렇게 하는 솔루션은 네, 아직은
네.
없죠.
없습니다.
거의 일 대일 전담 같은 느낌이네요.
어, 예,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운동을 하려고 피티를 가잖아요. 저희는 이제 학습을 이제 어, 완성할 수 있게끔 자기 목표를 성취할 수 있게끔 저희가 계속 관리를 해주는 약간 네, 트레이너, 개인 트레이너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음. 예를 들어 내가 가르쳐주는 사람이, 그러니까 사람이 안 하더라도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뜻이니까.
그렇죠.
음.
음.
대표님 원래 학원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음.
네.
학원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이거를 만든 이유가 되게 궁금하긴 했거든요. 이걸 만드신 이유가
저도 이제 한 이십 년 이상을 학원업을 이제 사교육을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은 뭐 저한테 와서 잘하는 게 아니고요. 원래 잘하는 아이기 때문에 걔는 어딜 가나 기본적인 학습관이라든지 아니면 자기 주도 역량이라든지 아니면 메타인지가 되게 잘 되는 아이들이에요. 그럼 이 친구들은 어딜 가도 잘하는데 그게 부족한 아이들은 제가 아무리 열심히 가르쳐도 성적을 올리는데 한계가 있고, 그러니까 이거잖아요. 모든 아이들이 똑같이 전교 일 등 다니는 학원을 가는데 다 전교 일 등이 아니잖아요. 그럼 각자의 문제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문제를 살펴보니 아이들이 배운 거를 자기가 앉아서 자기 걸로 막 이렇게 익히는 이제 익힘 습 작업을 안 하는 거죠. 맨날 배우고 가고 배우고 가고 잊어버리고 배우고 가고 잊어버리고, 이거의 무한 루틴이라, 아, 배운 거를 내가 뭐 몇 개를 배우더라도 이 배운 거를 내 걸로 완전히 만들어서 축적을 하면 이게 쌓이면서 성적이 올라가는데, 그 과정을 어, 가르쳐주고 그 과정을 관리해주는 곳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아, 우리는 학원을 할 때도 약간 조금 학의 베이스보다는 습의 베이스로 아이들을 많이 가르쳤어요. 그러니까 가르치는 거는 뭐 인강을 봐도 되고 아이가 원하면 직접 선생님한테 수업을 들어도 되고, 아니면 자기가 교과서 읽고 이해되면 그거를 바탕으로 저희는 그거를 테스트해주고 확인해주고 검사해주고 피드백해주는 그런 관리형 학원을 진행을 했던 거죠.
관리형 학원을?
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니 어, 이게 아이들이 많아지기 시작하니까 사람으로 할 수 있는 부분에서 자꾸 누수가 나는 거예요.
그쵸.
네, 그래서 아, 그럼 이거를 좀 시스템화해서 더 아이들의 어떤 철저하게 관리를 해주면서 아이들이 부족한 역량을 메꿔줄 수 있는 시스템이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만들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면은 학원에 이걸로 갖다 도입을 해서 아이들의 뭔가 좀 개선된 모습들이 좀 많이 보였어요?
어, 처음에 왔을 때 학습관조차 잡혀 있지 않던 아이들이 학습관을 잡고 어, 이제 여러 과목 중에 원래 공부를 못하는 애들이 모든 과목을 잘 못하잖아요. 그 중에 아이가 특히나 좀 관심 있는 과목이 있습니다. 그럼 그 과목을 중심으로 먼저 네, 학습을 설계해주고, 예, 그러면 그 과목에서 점수가 오르기 시작해요.
흥미유도?
그럼 아이는 뭐가 생기냐면 성취감이라는 게 생기고 그 성취감을 토대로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러면 그 과목에 대해서 재미가 생기고, 어, 나 공부하니까 좀 되네? 그럼 내가 다른 과목도 해볼까? 라고 이제 동기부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자존감도 높아지고 좀 자신감도 생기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겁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걸 다 하겠다기보다는 작은 거에 시작해서 관심 있고 흥미 있는 거, 거기서 조금이라도 성취감을 느끼면 어?
어, 맞습니다. 네.
좀 했네?
당연하죠.
동기부여가 되거든. 그 다음 넥스트에 대한 게 그 다음 올라갈 수 있는데, 이걸 갖다가 여러 개를 펼쳐놓고 다 하겠다고 하는 거는 아무것도 안 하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
자신감도 생깁니다. 예, 맞습니다. 어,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모든 일을 시작할 때는 작게 시작하는 게. 근데 이거를 개선해서 실제로 그런 좋은 사례가 있으면 엄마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인사이트를 받으셨겠네요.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이런 거에서는 또 그 테크가 또 들어갈 것 같은데 혹시 어떤 테크가 들어가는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제 시간에 앉아서 학습을 시작하는지 하는 그런 출결 관리를 위한 솔루션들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성취도가 얼마나 됐는지,
음.
음.
목표를 얼마나 달성했는지 하는 이런 성취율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아이들을 계속 그 앱에서 아이들을 관찰하면서 얼마나 집중하는지, 몰입은 얼마나 하는지, 화장실은 뭐 몇 번 가는지 이런 식의 솔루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아이들의 출결 시스템은 자동화 기능을 해놨습니다. 아이가 이제 탭에 로그인을 해서 자기 아이디와 비번을 치고 로그인을 하면 아이들이 등원과 동시에 어머님들한테, 어머님 앱이 따로 있어요. 어머님 앱에 자동으로 등원, 등원이 이제 푸시로 뜨게끔 되어 있고, 아이들이 등원을 하면 자기 계획표를 세팅을 해서 학습을 진행을 하면 저희 에이아이 그 카메라가 있어요. 그 카메라로 아이들의 공부하는 장면을 이제 실시간으로 이십 초 컷마다 사진을 찍어서 앞에 사진과 뒷사진을 비교해서 아이가 집중하고 있는지 자리에서 이탈했는지 아니면 자고 있는지를 이제 에이아이가 학습을 하는 겁니다.
그 <laughs> 감시보다는 아이들이 자기의 상황을 인지할 수 있게, 그리고 부모님들이 상황을 인지할 수 있게 내가 이렇게 집중을 못하는구나.
감시 솔루션 아니에요? 감시? 네? 어,
이게 뭐 이런 에이아이 카메라라든지 이런 소스들은 뭐 충분히 기술적으로 금방 따라오실 수 있겠죠.
네.
하지만 여기에서 다른 점은 뭐냐면 아이들이 학습을 하는 도중에는 수많은 변수들이 많습니다.
네.
그럼 그 수많은 변수들에서 어떻게 우리가 아이들을 관리해줘야 되고 피드백해줘야 되고 이런 부분들의 방해 요소 차단을 어떤 식으로 저희가 계속 고도화해야 될지는 어, 이런 일련의 이런 경험이 없이는 좀 운영이 힘든 거죠.
거의 한 이십 년간 학원 운영하면서 쌓였던 노하우가 이 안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아마 기술적인 것 가지고만은 실제적으로 따라오긴 어렵다 생각이 되긴 해요.
네, 맞습니다.
어, 자, 그러면 내가 백 점을 맞고 싶어. 그럼 백 점을 맞으려면은 본인이 어쨌든 열심히 공부해야 되니까 목표, 학습 목표에 이, 이 점수를 맞기 위해서 어쨌든 계획을 세울 거 아니에요? 그럼 그 계획 세우는 것부터 시작이 되는 건가요?
맞습니다.
그 계획 세우는 걸 도와주나요?
네.
어떤 식으로 이제 아이가 그 공부 계획을 세워야 되는지 지금 현 상황이 어떤지를 먼저 진단을 해야 되는 거고, 그 진단에 맞춰서 목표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자기가 뭐 학습관을 지금 먼저 향상을 시킬지, 아니면 학습 양을 늘릴지, 아니면 학습의 완성도를 높일지, 거기에 따라서 단계별로 저희가 지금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근데 사람이 전혀 개입이 안 되는 건가요? 아니면은 앞단에는 제가 볼 때는 진단하고 코칭할 때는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예. 컨설팅이나 어떤 계획을 해주려고 하면 사람의 리소스가 백 퍼센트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면 저희는 최대한 이제 이런 테크라든지 아니면 시스템을 통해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저희가 시스템으로 완화를 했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는 사람이 꼭 들어가야 되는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교육이 테크로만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근데 휴먼과 테크가 조합이 돼야지만 완벽한 아이들한테 이제 어떤 방향성을 제시해주고 함께 이제 학습을 관리해주면서 성장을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어떻게 보면 테크가 칠에서 팔십 퍼센트, 그 다음에 휴먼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이렇게 콜라보가 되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떤 시장에서 좀 많이 활용이 되고 있나요?
현재 저희 시스템을 이용하고 있는 지금 학원, 그 다음에 스터디 카페, 그 다음에 독서실, 네, 이렇게 지금 네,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음. 아, 제가 공부하려고 했을 때 다 고쳐놨던 곳이네요.
예, 맞습니다. 네, 이렇게 학을 하는 모든 곳에서는 저희 프로그램을 쓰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laughs> 음.
그래서 저희가 지금 현재는 대치동에서 이제 직영점으로 관리형 스터디 카페, 관리형 독서실을 이제 일 호점, 이 호점, 그 다음에 노원 중계점에서 이제 본원을 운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관리형 학원은 분당 정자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원에서 사용하고 있는 아이들은 한 육백 명 정도 사용을 하고 있고, 예, 저희 원 이제 직영점에서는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어, 그다음에 이제 저희 스터디 카페 가맹으로 지금 네.
오, 맞네.
이제 도입하셔서 쓰고 있으신 분들, 그다음 학원에서 저희 시스템 도입하셔서 쓰고 있으신 분들까지 저희 원의 아이들과 그분들까지 다 포함을 하면 한 이천, 이천팔백 명, 이천구백 명 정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스터디 카페가 몇 개가 가맹이 됐어요?
지금 가맹은 서른 개 정도? 네, 가맹이 되어 있고 학원에 지금 사스로 나가고 있는 건 한 열다섯 군데 정도.
학원은? 열다섯 군데?
네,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아,
저희는 지금은 학원에 포커스를 하고 있는데 학원 그 수업을 하는 아이들보다는 학원에서 수업을 하고 원장님들이 이런 관리형을 오픈을 하려고 하시는 원장님들 많으세요.
어.
네, 학원 운영하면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이런 또 독서실이나 스카를 운영하려고 하시거든요. 관리형을. 그런 분들이 지금 많이 도입을 하고 계십니다.
그럼 아이, 아이가 동선이 학원 갔다가 스터디 카페 안 가고 학원 갔다가 옆, 예, 옆에 강의실에서 스터디하고 복습하고 가는
우리 스터디 카페 가는 거죠. 네,
네.
거네.
네, 맞습니다.
어.
그래서 약간 학원에서 완전 학습의 개념으로 여기서 배우고.
음.
엄마들한테는 되게 좋겠는데 동선 이동이 없으니까.
네, 맞습니다.
그니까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앞으로 좀 바라보는 시장은, 어, 본사에서 비투씨.
그러니까 이, 이 솔루션이 비투씨로 갔을 경우에 집에서 방마다 우리 아이들이 책상 앞에 태블릿 피씨 딱 놓고 본인이 딱 공부 시간 계획한 대로 정해서 목표를 정해놓고 그대로 하면은 실제로 요거를 효율을 굉장히 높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맞습니다. 정해서, 네. 네. 맞습니다.
어디 가서 두 시간, 세 시간 하는 것보다 딱 집중해서 그 시간만큼은 한 시간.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그 시간 안에 끝내는 게 중요하거든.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유저가 진짜 많으면 거의 일단 이쪽 업계에서는 거의 독점이잖아요. 그러면, 그러면은
그럴 수 있죠.
음,
단가가 엄청 마음대로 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어,
어, 네, 저희가 지금 <laughs> 하려고 하시는 원장님들이 조금 걱정하시는 거는 좀 선뜻 도입 못 하시는 이유는 단가가 그렇게 막
단가 때문에. 아,
좀 세요?
싸게 저희가 풀진 않습니다.
그렇죠.
네.
당연히 그래요.
왜, 왜냐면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가 아직까지는 이렇게 막 큰 기업도 아니고 뭐 저희가 뭐 기업처럼 광고를 받아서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저희가 최대한 이 가격선을 어느 정도 정해서 그래도 조금 고퀄의 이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그 다음에 좋은 데이터들이 또 많이 들어와야 좀 폭넓고 고도화된 그런 시스템을 계속 저희는 공급할 수 있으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천국의 계단 하잖아요. 매일매일 천 계단 이십 층 이 건물을 세 번 왕복하거든요. 되게 어려워. 근데 혼자 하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쉽지 않거든요. 근데 그거를 내가 목표를 달성하, 시-, 이게 설계를 하고 꾸준히 하는 모습들을 딴 사람들도 같이 뭔가 격려하고 좀 지지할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가 연대가 만들어진다면 아, 되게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안에 재미 요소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이들이 너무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 지겨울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뭔가 펀한 요소가 있고 아이들이 즐겁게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맞습니다.
진짜 하브루타처럼 막 토론장 만들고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 그럴 수도 있죠.
한다면은.
네. 혹시 그런 계획은 없으십니까?
어, 저희가 fun한 요소들 같은 경우에는 뭐 포인트라든지 아니면 챌린지라든지 다양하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대신 이제 그런 그 재미 요소는 붙이는 거는 별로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좀 더 중요하게 먼저 아이,
아,
좀 더.
네, <laughs> 아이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떤 이제 데이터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고도화시킨 다음에 충분히 그런 것들을 뒤에서 네, 어, 붙여서 네, 아이들에게 좀 더 뭐라 해야 되지?
음.
약간 그런 보상, 리워드 이런 걸 통해서 동기부여를 또 할 수 있게끔 할 예정입니다.
스카이코드가 지금 기업 가치가 어, 어느 정도?
지금 이제 시작이라서
저희가 네.
네, 아직 네.
아, 이제 시작.
지금 투자를 한 번도 안 받았어요.
혹시 투자 받을 계획이 있으신?
어, 당연히 있죠.
어, 네. 저희 회사의 이 미래의 가능성이라든지 함께 성장을 조금 실현시켜 주실 분들에게는 투자를 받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네.
음,
이게 교육업이다 보니까 그냥 단순히 어떤 그런 그 저기 뭐지?
재, 재무적 투자
캐피탈적인, 네, 재무적인 투자보다는 네.
음, 교육에 좀 뜻이 있는 브이씨들.
네, 저희 가치와 철학을 함께 <laughs> 네, 해주실 수 있는 분들.
액셀러레이터 기반
네.
교수님 좀 아시는 곳 있으신가요? 그 교수님 아시는 곳이 많다고 합니다.
많죠. 많고. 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좀 교수님 아시는 곳 많으신가요?
<laughs>
많죠. <laughs>
아.
믿겠습니다.
얼마 전에도 만났어요. 만났고 그 대표님이 투자하고 싶다고 얘기하셨어요.
아. 아.
예, 예, 그럴 정도 한 번 딱 만났는데 투자하겠습니다 결정하기 되게 쉽지 않은데 대표님이 결정하고 바로 연락 주셨고 아드님 쓰시잖아요 지금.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아드님이.
<laughs> 그 아드님 쓰고 계세요.
<laughs> 네, 아드님이
투자하실 대표님의 아드님이 쓰고 계십니다.
아.
지금 네, 하고 있습니다.
예.
거의 끝났네요.
그래서 우리 아들한테 필요하다고 본인이 이거를 결정을 하신 거예요.
<laughs>
네.
아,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지금 이제 기관 투자자 만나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 칠월 달에 아마 저희 벤처 포럼에서 아이알 발표, 서울대학교 기술지주 이제 목승환 대표가 오는데 그 서울대 기술지주가 또 팁스 운영 기관이잖아요.
음.
네, 대표님 앞에서 아이알 발표. 제가 순서까지 바꿔버렸어.
아,
강의를 뒤로 빼고 <laughs> 밥 먹고 아이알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목승환 대표 강의 듣는 걸로. 전략적으로 그렇게 해야지 좀 기관 투자자를 만나서 피드백 받는 거 되게 중요하고요.
네.
네, 맞습니다.
앞으로 계속 만날 거예요.
네.
네.
계속 만날 거고 여기는 매출이 이미 나오고 있어요.
저희는 학습 습관이 잘 갖춰진 아이들의 데이터 그리고 그걸 저희 앱에 있는 루틴들을 바탕으로 그 전 단계에 있는 그리고 그 단계로 나아갈 학생들을 위해서 뭔가 루틴 추천 아니면 학습 습관을 어떻게 잡는지 이런 시스템을 좀 만들고 싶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런 걸 아마 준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저희가 좀 제가 보태자라고 하면, 아이들이 이제 나는 지금 오 등급인데 삼 등급을 하고 싶어.
그, 네.
그러면 삼 등급 아이들이 학습을 하는 시간과 어떤 양적인 이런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아, 그러네.
그러면 요 정도는 공부를 해주고 이 정도의 교재로 이 정도의 그, 어, 성취율은 나와야 된다라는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그걸
그렇죠.
아,
저희가 제시해 줄 수 있고, 그거에 이제 맞춰서 아이들이 따라하게끔 해서 학습 성적을 올릴 수 있게끔.
하루에 몇 시간 공부하는지, 그리고 어느 시간대에 공부를 하는지, 이, 이런 거 데이터를 가지고 아, 오 등급에서 삼 등급 또는 이 등급 가는 애들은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이렇게 활동을 하는구나. 그런 걸 가지고 아이들한테 루틴을 추천해 줄 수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제가 볼 땐 교재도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어, 이 아이가 이런 루틴으로 가서 이러한 학습 시간과 이러한 완성률로 갔을 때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겠다라는 저희는 학습 성취 예측 평가라는 게 이제 어, 저희가 그 저 뭐죠? 특허를 받아놓은 게 있어서 네, 그걸 통해서 또 더 고도화시켜서 아이들이 이 정도의 학습을 진행을 했을 때 우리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정확하진 않지만 최대한 네,
대략.
네.
이제 대략적으로 근사치 또 어느 정도의 기간이 걸릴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저희가
오차 범위가 한 몇 프로 정도 되나요, 그게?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가 그거를 지금 계속 그 데이터를 축적하고 있는 단계라 저희가 아직 그런 모든 데이터들이 많이 쌓인 게 아니라서 네, 저희가 봤을 때는 그래도 뭐 한 칠십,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는 더, 네, 좀 이렇게 올리게끔, 네, 저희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네. 꽤 높네요.
네.
맞습니다.
진짜 이런 거는 진짜 zero to one 같은데요? Zero to one.
네, 저희는 국민 앱을 만들고 싶습니다. 학습에 대한 국민 앱.
아,
나는 책 읽기 습관, 책 읽는 습관을 여기서 modify해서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성인들한테는 무조건 책 읽는데 하루에 삼십 분 책 읽고 자자.
어, 그쵸.
그래서 매일같이 열 시에서 열한 시 또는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책을 읽고 다 기록하고 어떤 책을 읽었는지 그리고 읽은 내용들에 대해서 한마디라도 코멘트라도 이렇게 하면은 아, 좋지 않을까
네.
음.
이 생각이 들어요.
네, 그 시간에 이제 다 앱 키고 들어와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화면에 다 뜨는 거죠.
네.
누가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으면 경고 이렇게 하고.
어, 네, 주인장이 날아갑니다.
네.
네.
티비 끄고 다
<laughs>
<laughs>
딴 거 다 끄고.
다음번에는 이제 퇴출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네, 맞습니다.
<laughs>
한 번 더 지각하시면 나가셔야 됩니다.
네. 네.
<laughs>
아, 이러면은 진짜 사, 생각을 깊게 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질 것 같다는 또
음.
그럼요.
네.
생각이 들어요.
이게 인풋이 늘어나야 아웃풋과 outcome이 늘어나기 때문에.
사실 공부할 때 진짜 그 성적 뭐라고 해야 될까? 단기적인 그 성적 때문에 벼락치기로 하는 사람, 사람도 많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 습관을 기르면은 확실하게 조금 <clears throat> 이런 구조를 좀 이해하고 어, 왜 이게 뭐 일 더하기 이가 일이 왜 이가 되는지에 대한 진짜 정확한 이해를 좀 하는데도 도움이 될 것
음.
네.
맞아요.
같다라는 또 생각.
포부.
스카이코드는 어, 일단 제가 교육업을 지금 계속 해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꼭 뭐 서울대를 가고 의대를 가야지만 인생이 성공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럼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어, 가장 중요한 이 학창기 시절에 내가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한 것을 성취하는 그 쾌감을
음. 음.
맞아요.
네, 많이 경험을 하면서 성인이 됐을 때도 본인이 하고자 하는 어떤 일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뭐 목표라든지 이런 것들을 성취할 수 있게끔 도와줄 수 있는
음.
음, 페이스메이커.
이런 개념의 네, 페이스메이커.
있습니다.
네.
성장을 돕는 러닝메이트네.
네, 성장을 돕는 그런 네, 회사가 되고 싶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우리 씨티오님도 포부 한마디.
포부.
<laughs>
너무
제가 너무 거창하게 얘기해서.
아, 네 생각 얘기한 거야.
개인적인 포부 해주셔도 돼요.
<laughs> 어, 개인적인 포부 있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말고 개인적인 포부로 말씀하세요.
어,
여기서 배워서 제가 나가서 제대로 사업하겠습니다. 뭐 이런 거라든지.
아, 어, 당연하죠.
네.
이주열 교수님이 큰 기업 가치의 기업으로 <laughs> 키워주시리라 하겠습니다.
아,
이건 포부가 아니라 나한테 지금 이거 요청하는 거잖아.
<laughs>
그 포부.
마케팅 영업 되게 중요한데 우리가 영업 채널이 없잖아요.
네.
영업 채널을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음. 영업 채널은 저희가 지금 이제 어, 그 교육 이 컨텐츠를 찍는 많은 그 인스타 네, 그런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인플루언서들.
네, 인플루언서. <laughs> 그분들과 지금 협업하고 있고, 그다음에
어, 협업하고 있어요?
네.
네, 지금 한 분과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다양한 분들을 저희가 지금 이제 매칭을 하려고 하고, 그다음에 뭐 입시 컨설팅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진로 진학 해주시는 그런 분들과 협업을 통해서 어쨌든 간에 어떤 기업이 크려고 하면 저희 기업 하나로는 성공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과 함께 이제 협업하면서
음,
맞아요.
성장할 수 있게끔 저희가 지금 그 채널을 뚫고 있고,
음. 음.
음.
어, 학부모님들 이런 커뮤니티라든지 그 다음에 학원에서 보면 이제 그 강의를 찍으시는 이 어떻게 보면 유튜브에서도 요즘은 뭐 일타 강사 아니더라도 강의 찍으시는 분들 많으세요. 네, 그런 분들과도
네.
음.
저희는 왜냐면 컨텐츠가 아니라 습을 관리해주는 네, 이제 이런 솔루션이다 보니까 그런 모든 학을 가지신 분들과 협업을 할 수, 하, 해서 윈윈을 할 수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 학을 가진 그런 회사들 꼭 집어서 얘기해 주세요. 어디랑 협업하고 싶다.
지금 현재요?
네.
어, 뭐 이제 같이 협업을 하면 너무 좋지만 아직까지 그렇게 저희를 믿고 이렇게 서포트 해줄 기업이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뭐 메가스터디든 뭐 웅진이든 뭐 어떤 회사든지 저희는 너무 좋지만 어, 그분들이 저희 회사의 이 가치를 진짜 앞으로의 가치를 좀 봐주시고 함께 저희 회사를 키워주실 분들이면 저희가 협업을 너무나 네, 원합니다.
음. 손, 손준호 회장님, <laughs> 메가스터디의 땡땡땡 전무님, <laughs> 조만간 찾아뵙도록.
네. <laughs>
그 에듀윌도 좋을 것 같아. 공무원 시험 합격
어,
아,
에듀윌.
네, 맞습니다.
네네.
거기 양 회장님도 괜찮으실 것 같은데. <laughs> 예, 오히려 성인 시장에서는 그거 되게 중요하잖아요.
<laughs> 네, 엄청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그분들한테도 오히려 이게 접목될 수 있겠다 생각이 들거든요.
성인분들도 많이 원하셔서. 예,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자격증이라든지.
예, 맞습니다.
자격증 같은 경우는 진짜 확실히 필요하잖아요. 얼만큼 학생이 필요한지 그런 거나 교수님
네.
그리고 자기 관리하는 혼자 사는 사람들.
한
음.
네, 맞아요.
책상 앞에 딱 하나 이게 자기 관리의 끝판왕이야, 이거는 딱.
이거는 교수님이 또 얼마나 올려주실지 기대가 좀 됩니다.
뭐 내년도에 보시면 알겠죠. <laughs> 올해 이렇게 찍고 내년도에 또 나와서 찍는다고 했을 때.
어, 네, 맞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갑작스럽게 메이크업도 안 된
<laughs>
아, 아,
상황에서.
아, 우리는 괜찮아.
워낙 본판이 좋으셔서.
어쨌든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